그리고 양성총평위원 세 번째, 예, 이 사람 실비어인데 이 사람도 암 수술을 한 사람이에요. 우리 위원회에서 아니 암 환자들이고 이 사람을 어떻게 총평위원으로 뽑을 수 있냐. 근데 많은 회원들이 저 사람들 정말 좋은 사람들이고 아직 일하고 있잖아. 아직 예, 그 움직일 수 있고 일할 수 있고 문제 없다고 해가지고 그냥 한 번에 돼버렸어요. 근데 마리사, 마, 아, 마리오 크리사폴리 저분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신임을 얻고 있었습니다. 총장부터 그 부총장, 그 다음에 그 양성총평위원 그 선출 때마다 삼 위에 꼭 그 등재가 됐어요. 그, 그 물어봤어요. 도, 도대체 저 사람이 뭐냐 그랬더니 너무 훌륭한 사람이고 모든 것을 헌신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런 사람이 우리 수도회를 이끌어야 된다고 회원들이 예, 이구동성으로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또 이분이 활동했던 그 영상이 하나 있었는데 그 다큐멘터리예요. 근데 그게 예, 그 국제 무슨 뭐 다큐멘터리 그 상을 받았어요. 그게 이제 그 예, 시에라리온의 전쟁으로 완전히 초토화됐는데 그 전쟁으로 토-, 초토화된 지역에서 마약이나 매춘 뭐 이런 거에 희생된 젊은이들을 받아들여서 센터를 만들고 거기에서 이제 이 젊은이들이 그 새 출발을 하게 되는 그런 과정들을 이렇게 그 다큐멘터리에 담았는데, 그 젊은이들도 굉장히 당당하게 자기의 어려웠던 일들을 이야기하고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또 영향을 주었던 것으로 생각합니다. 우리, 에, 광고부는 이분이 그 윌리엄 매튜스라고 하는 이분이 호주 관구장이었었는데 이분이 이제 총회 멤버 밖에 있다가 우리 총회 그 이에이오 그, 그 총평위원이 으로 당선이 됐습니다. 당선된 이유는 에, 뭐, 아, 임상일 신부가 이야기했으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핵심 영역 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회원 변경이 세 가지가 있었고요. 회칙 변경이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지역 총평위원과 관련된, 예, 그, 어, 결의사항이 세 개가 있고, 총장과 그 평의회에 맡겨진 게 아홉 개, 관구장과 그 평의회에 맡겨진 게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의사항 일입니다.
결의사항 일은 부관구장의 임무에 관한 것입니다. 부관구장의 임무에, 예, 우린 다 알고 있어요. 예, 수도생활과 규율에 관한 책임이 그에 맡겨졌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 회원에 나와 있지 않으니 어떤 사람은 예, 회원에 나와 있는 것만 한다. 그런 저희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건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해서 요걸 예, 회원 변경 사항으로 예, 바꿔놓은 것입니다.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회원 백육십팔. 부관구장은 관구의 통상 통치에 관한 모든 것과 위임받은 특별 임무에서 관구장의 첫 조력자이다. 그에게 통상적으로 수도생활과 규율에 대한 책임이 맡겨진다. 관구장 부재나 유고시 관구장을 대행한다.
네, 예, 이게 그 변경된 백육십팔 조입니다. 다음 두 번째는 목적이 분명한 수익 창출 활동을 허락하는 회원 변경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럽의 여러 나라들이 재정적으로, 재정적으로 어려움이 있고 아프리카도 마찬가지고 인도도 마찬가지고, 아, 우리 재정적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가? 혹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물이나, 왜냐면 이태리에 빈 건물이 너무 많아요. 근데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회원은 아주 애매한 뉘앙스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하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하지 말라는 그 뉘앙스가 더 강하니까 수도회에서 하진 못하는 거예요. 한다고 하면 이거 하지 말라고 돼 있는데 너희들 왜 하느냐, 이런 것이죠. 근데 그 저기 예, 교회법을 그 전공한 어, 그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음, 프리솔리, 프리솔리 신부님이 이제 우리 수도회의 예, 그 총책임자인데 그분이 앞에 나와서 그 이야기를 하셨어요. 자, 교회법은 단 한 번도 예, 임대 사업을 막은 적이 없다. 단 한 번도 막은 적이 없다는 거예요. 깜짝 놀랐죠. 그랬더니 목적이 분명할 때, 자, 선교나 양성이나 그리고 사업을 위해서 필요한 돈을 목적 수익 사업을 하는 것은 교회가 단 한 번도 막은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장을 바꾼 것입니다. 단 그 투기적인 성격의 부동산 또는 금융활동만 아니면 된다는 것입니다. 오픈을 한 것이죠. 그, 그 이야기를 듣고, 야, 우리가 그, <laughs> 그 전에 한 이십 년 전쯤 되나요? 그 굉장히 큰 어려움이 있었잖아요. 이 문제 때문에. 사실 그렇게 논쟁할 필요가, 필요가 없었는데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 그 다음에 네.
그래서 하지 말아야 된다. 부동산하고
<laughs> 네. 그 다음에 그 지금 호주 광구가 우리 모델처럼 그 광구관을 새로 지으려고 하고 있고 지금 멜번에 그 이제 시작을 합니다. 일, 이 층을 임대를 주려고 하고 그런 사업을 시작했고, 제가 총회 가기 전에 꼰벤투알 수도회에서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관구장이 여기 자기들 관구관을 좀 바꾸고 싶은데 자기들도 이제 수익 그 재정적인 어려움 때문에 우리 관구관의 모델을 따라서 좀 하고 싶은데 그걸 좀 설명을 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회원 백팔십칠. 살레시오회는 재산의 취득, 소유, 관리 및 양도를 할 수 있다. 이것은 수도회 전체, 개별 관구, 그리고 각 집에 해당한다. 이러한 제한은 개인의 명의로 등록된 것이 아니어야 하며 회원에 규정된 목적을 위해 바로 사용되어야 한다. 순전히 투기적 성격의 부동산 또는 금융활동은 배제되어야 한다.
예, 여기에 지금 말씀드린 그 정신이 녹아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결의사항 삼은 유럽도 복음화가 필요한 지역으로 넣어달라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유럽이나 북미의 그 많은 사람들이 세속화 때문에 교회를 떠났는데 거기도 예, 그 복음화, 그 재복음화나 아니면은 첫 선포 이것이 동일하게 필요한 지역으로 인식해달라고 하는 그 내용을 회원 삼십 조 문구에 예, 그 집어넣은 것입니다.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돈보스코의 사도적 배려와 열성의 대상이었다를 항상 돈보스코의 사도적 배려와 열성의 대상자였다로 대체 수정하며 복음화와 교회 건설의 임무를 수행한다를 복음화 및 교회 건설의 임무를 수행하고 그리스도교의 오랜 전통을 지닌 나라들에서 신앙 재활의 임무를 수행한다로 대체하여 수정함을 결의한다.
네, 이게 결의사항 삼에 해당됩니다. 이것이 회원이 세 가지 변경된 것이고요. 다음부터는 이제 회칙 변경입니다. 공동체 회원의 수를 이제 변경하는 것을 예, 결의한 것이죠. 그 지난번에는 여섯 명 미만으로 되어 통상적으로 여섯 명 미만이 되지 않게 할 것이다라고 했는데, 지난 총회에 이걸 결의하려고 하다가 코비드 때문에 이 문제를 다루지 못하고 넘어간 것입니다. 이번에 이제 결의해서 통상적으로 사 명 미만이 되지 않게 할 것이다. 처음에 그냥 사 명 미만으로 했는데 이제 인도나 에, 그 아프리카나 유럽 사람들이 아니 이거 통상적으로 넣어달라. 통상적으로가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물어봤더니 한 명 정도는 덜 할 수 있다는 의미랍니다. 저게.
그래서 세 명까지 허용하는 것으로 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일, 일반적으로 네 명으로 갖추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적어도 세 명은 다 있으니까, 그러나 이제 가능하면 네 명으로 맞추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네 명으로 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 결의사항 오는 사회사목에 관한 신설 조항입니다. 이거는 그 전 그 청소년 사목 총평위원이 그 회원회칙을 연구하고 그 다음에 그 수도회의 전체 사목을 그 연구하다 보니까 많은 나라에서 사회복지, 아동 청소년을 위한 사회복지를 하고 있는데 우리 회원회칙에는 단 한마디도 이 언급이 없다는 걸 이제 알았고, 그래서 이번에 이제 그 여기에 관한 그 회칙 개정을 그 신설 조항을 이렇게 그 제안을 해서 이게 받아들이게 된 것입니다. 이 조항이 십오 조로 들어가요. 신설 조항이니까 예, 옛날에 십오 조 있던 것이 십육 조가 되고 다 바뀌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 총회 문헌이 그 공식 문헌이 나오면 회원회칙도 새로 예, 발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
사회적 불공정, 인권 침해, 경제적, 정서적, 영적 빈곤에서 비롯된 문제들에 대응하기 위해 위험에 처하거나 소외된 청소년을 위한 사업과 서비스를 통해서도 우리 사명을 실현한다. 구체적인 교육사목 활동과 프로젝트를 통해 우리는 수령자들이 하느님 자녀로서의 존엄성을 발견하고 사회와 교회 삶에 온전히 참여할 수 있도록 노력한다. 모든 관구는 빈곤과 소외를 야기하는 모든 것에 주의를 기울이고 구체적인 환경과 서비스를 제공하며 다른 기관들과 협력하여 공동의 선을 증진하고 청소년 정책에 영향을 미치는 활동을 추진한다. 를 삽입함을 결의한다.
네, 다음은 결의사항 육입니다. 평신도 행정 담당자 임명에 관한 것인데요. 왜냐면 그 저기 그 총회 그 준비문헌에 그 제안된 것 중에 하나가 평신도를 그 우리 경리로, 공동체 경리로 임명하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제안이 들어 있었습니다. 근데 예, 이제 이것들을 논의하면서 도대체 경리가 뭐냐, 경리의 그 임무나 그 아이덴티티를 논의하면서, 아, 경리가 돈만 계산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경리는 예, 공동체의 청빈도 점검을 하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회원을, 예, 회원이 아프거나 이럴 때 돌봄을 하는 사람인데, 평신도가 들어오면 일하는 업무 시간에만 일을 하게 되고, 예, 예를 들면 밤에 환자가 발생하거나 밤에 급한 일이 생겼을 때, 예, 자기 근무 시간이 아니면 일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아, 평신도를 경리로 임명하는 것은, 예, 뭐 옳지 않다, 아직까지는. 해서 이제 그 평신도를, 예, 경리로 임명하는 대신, 그 대신 경리를 보조하는 행정 담당자로 임명할 수 있겠다라고 해서 이제 그 내용을 여기다 실어 넣은 것입니다. 그렇게 이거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원장의 격리 금, 겸임 금지 조항입니다. 이거는 뭐냐면 원장도 격리를 해줄 수 있게, 할 수 있게 해주라. 아프리카나 인도에서 이제 요구한 거예요. 근데 그 총회에서 원장은 가뜩이나 파워가 있는데 돈까지 격리처럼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안 된다. 이게 이제 총회 정신입니다. 그래서 원장이 돈을 컨트롤하지 않는 것이 예, 맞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그래서 원장은 경리의 직무를 수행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해서 원장의 경리와 예, 겸임하는 것을 막았습니다. 이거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원장은 형제 회원들에 대한 봉사라는 자신의 기본적인 의무에 지장을 초래할 수 있는 일을 맡지 않을 것이며 경리의 직무를 수행하지 않을 것이다. 필요 없이 그리고 강구장과 상의 없이 장기간 집을 비우지 말 것이다.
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부원장의 격리 겸직 가능. 예, 그 전에 부원장도 사실은 격리직을 겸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는 조항이 있었습니다. 이 조항을 삭제하고 회원이 정말 없을 경우에 세 명밖에 없는데, 예, 그 격리를 할 마땅한 사람이 없다면 부원장은 격리를 할 수 있겠다라고 해서, 예, 부원장의 격리 겸직 가능성을 열어놓은 것입니다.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부원장은 통상공동체 교육 사목 활동 주요 분야의 책임자이다. 회원 백팔십삼 조에 명시된 부원장의 일상적인 임무에 대해 공동체에 알릴 것이다.
네.
다음은 결의사항 구입니다. 교육사목 공동체의 핵심 고무자가 누구냐. 그전에는 핵심 고무자를 수도 공동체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명시적으로 나타나 있지 않지만 그 총회 문헌을 보면 교육사목 공동체가 그 공동체 평의회가 그 수도, 그러니까 핵심 고무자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예, 요 조항을 그 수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평신도나 그 다음에 살레시오 가족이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핵심 고무자로서 어, 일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카리스마의 기준점은 수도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예, 명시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읽어주시겠습니까?
우리의 계획을 실행하기 위하여 모든 환경과 사업의 교육사목 공동체를 구성해야 한다. 그 핵심 고무자는 교회의 사명 및 돈보스코의 교육 체계와 그 영성을 자기 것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로 구성된 그룹이다. 이 그룹의 카리스마적 기준점은 수도 공동체이다.
네. 그래서 제가 그 올해 초에 교육사목 공동체 평의회를 좀 구성해 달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거는 그 이제 총회에 그 선택에 들어와 있는 그런 사항이기도 하, 사항이기도 하고, 예, 수도회 전체가 예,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이십구 차 총회가 나아가려고 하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그 올해 그 이제 피, 그것이 꼭 그 필요 없는 것도 있어요. 왜냐하면 사업체의 성격에 따라서 다른데, 그것이 아닌 이상 요 공동체, 그 교육사목 공동체 평의회를 형성을 올 한 해 좀 하는 것으로 하고, 혹시라도 이 분야에서 이해가 좀 안 되시면 성하윤 신부 청소년사목 대리를 초대해서 직원들과 함께 이번에 지금 교육사목 공동체와 그 평의회에 대한 강의를 직원 교육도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제 회원들에게 예, 이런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될 때 그 초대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컨퍼런스나 뭐 이런 걸 통해서 한번 이야기, 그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지역 설정에 관한 결의사항인데요. 예, 결의사항 십 번부터 십이 번까지 있는데, 아프리카 마다가스카르 에, 그 관구군 그 지역이 있었는데 이걸 두 지역으로 나누자는 것입니다. 그 작년, 아, 지난 총회 때 천삼백 명 정도가 됐나요? 하여튼 그 아프리카 마다가스카르, 예, 지역이, 근데 올해 이천 명이 넘-, 넘었어요. 이천육십몇 명인가 그래요. 근데 성장 속도가 제일 빨라요. 인도보다 훨씬 빠르고, 인도의 그 그 어느 그 관구 같은 경우는 성소수자가 없어요. 없기 시작합니다. 지금 한 명도, 예, 한 명이나 한 명도 없거나 그런 지역이 인도에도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죠. 봄베이 거기, 뭄바이. 그래서 예, 그, 그런, 하지만 아프리카는 아직도 성소수자가 많이 들어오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지금 뭐 그 사람들이 들어갈 집이 없어가지고, 예, 쩔쩔매는 그런 상황인데, 예, 그 상황을, 예, 받아들여서 아프리카를 두 개의, 예, 지역으로 이렇게 나누는 이야기입니다. 동남아프리카 지역과 중서 아프리카 지역으로 이렇게, 예, 예, 나눠서 두 개의, 예, 지역으로, 어, 나누겠다라고 하는 것 하나. 그 다음에 크로아티아 관구가 유럽 중북부에 있었습니다. 폴란드와 같은 관구군에 속해 있는데 아마 정서적으로 이탈리아에 더 가깝다고 자기들이 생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 총회에 바꿔달라고 했는데 이것도 지난 총회에서 다루지 못한 것이 이번에 자동적으로 넘어와서 이 문제를 다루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유럽 중북부 지역에서 지중해 관구로 이전됐다, 이관됐다라고 하는 걸 결의한 것입니다. 이, 이 다음부터는 그 총장과 그의 평의회를 위한 결의사항인데 십삼 번부터 이십일 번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결의안 십삼 번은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분야별 평의원들 사이에 그리고 지역 평의원들과 더 효과적인 조정을 촉진하도록 요청하며 중앙통치기관에 대한 정기적인 평가 시스템을 가동하도록 총장과 그 평의회에 요청한다.
네. 이번에 그 계속 이야기 나왔던 게 뭐냐면 총평의원들 간의 소통이 잘 안 된다. 그래서 아까 김상희 신부님이 잠깐 이야기했는데 지난 총회에도 평신도 양성을 위한 뭔가를 좀 해달라고 했는데 양성에서는 이거 청소년 사목에서 해야 된다. 청소년 사목에서는 무슨 소리 양성인데 양성 들어가는데 양성해야지. 핑퐁을 하다가 거의 한 게 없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런 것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마찬가지. 그 분야별 평의원들이 소통이 안 되니까 일이 잘 안 굴러간다. 효과적인 조정을 하고 평가 시스템을 도입해서 이게 잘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해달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십사. 읽어주시겠어요?
회원 백사십 조, 일반규칙 백삼십오에서 백사십 조, 총평의회 지침서.